그 일단은 메뉴 구성이 두 개예요. 어, 햄버거 후라이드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양념만 따로 있는 거 이렇게 있어요. 코르토가 뭐 먹고 싶은 사람들은 무조건 양념을 먹어야 돼. 사실상 양념이 이천 원 추가로 받거든요. 근데 우리는 대부분 다 이제 요거를 원하잖아요. 이천 원 더 주고 코르토를 산다라는 느낌으로 양념을 먹는 게 맞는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어 그래가지고 뭐 그렇게 돼 있고, 자, 저는 하루카가 나왔네요. 하루카. 어. 보면은 두께가 엄청 두꺼워요. 이런 식으로 하루카가 돼 있다. 뒤도 보이고요. 양이 많다고 지금 얘기가 자자하던데 한번 좀 양을 꺼내 봅시다. 요만큼 있네요. 요만큼. 양념입니다. 양념. 양념 순살. 아, 그래. 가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봅시다. 가격은 후라이드 만 구천구백 원인가 그럴 거고, 양념이 이천 원 추가돼가지고 이만 천 원인가 그렇습니다. 배달비 빼고 제가 가가지고 사 먹었거든요. 이것 값을 생각했을 때 이만 원이면은 그래도 그냥 무난하다고 생각해요. 오케이, 자, 한번 먹어봅시다. 다 아는 맛이야. 그냥 클래식한 양념치킨, 단양념 있죠, 단양념. 그래가지고 불호가 갈릴 사람들은 불호가 갈리긴 할 것 같아요. 이거는 혼자 먹기에는 좀 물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한 중간 정도 먹으면은. 치킨 뭐야? 저희는 오백 원 추가해서 받더라고요. 캡사이신 들이부은 거 매운 것보다 나은 것 같아요. 음, 음, 음. 아유, 괜찮은데요? 음, 아니 부드러워요 되게. 아니 그러니까 이것 봐, 크게 봐요. 두툼하죠? 음, 제 손이 이만한데 드실 분들이 있으면은 저 배달 어플에서 할인받아서 드시는 거 추천합니다. 주마다 이렇게 몇 번씩 먹을 거 아니잖아요. 그게 맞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치킨이요? 맛있어요. 그냥 무난한 치킨이에요. 한 이만 이천 원 돈 주고 사기에는 약간 좀 비싼 느낌이 들기도 하고, 근데 이제 그거를 이거 값이라고 생각하면은 그냥 이해하게 돼요. 이 양 진짜, 아니 분명히 많이 먹은 것 같은데 반도, 바, 겨우 반 먹었네. 아, 이거 양 되게 많다. 아니 제가 좀 입이 짧아가지고 음, 많이 못 먹는 것도 있는데 혼자 먹기에는 너무 양이 많네요. 치킨으로 밥 비벼 먹고 치킨으로 뭐 샤워하고 치킨으로 양치질하고 뭐 이런 사람 아니면은 두 번 이상 시켜 먹기에는 심리적 부담감이 있지 않을까. 혼자 가는 사람 배려를 하지 않는다. 이것조차 먹지 못하는 놈들, 이 나약한 것들 이러면서 도발하는 거 아님? 음. 아니 근데 그 확실히 이런 음식 콜라보 같은 경우는 카페 관련된 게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일단 마무리. 치킨 나쁘진 않다. 그 치킨이 어, 옛날 치킨 맛이 난다. 옛날 양념치킨. 그래가지고 맛 자체는 괜찮은데 역시 그 옛날 양념치킨처럼 똑같이 물려요. 그리고 양이 거의 이 인분짜리가 오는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많다. 그래서 입이 좀 짧으신 분들은 드실 분들 한두 분 더 모아가지고 드시는 걸 추천한다. 그리고 이 코르토는 랜덤입니다. 가격은 프라이드 만 구천 원, 양념 이만 천 원 해가지고서 되는데, 프라이드는 햄버거랑 같이 있으니까 요거 햄버거 드실 분들은 후라이드로 드시고 그게 아니면 양념을 드시면 될 것 같다. 근데 기본적으로 뭘 먹든지 살짝은 좀 느끼한 게 있기 때문에 양념을 위주로 해가지고 드시는 게 어떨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네요. 예, 그리고 저희 매점은 그랬는데 다른 거, 그러니까 추가 메뉴 같은 경우는 다 별도로 구매를 했어야 됐어요. 음료, 뭐 치킨무, 뭐 기타 등등 해가지고 전부 다 해가지고 그런 거 혹시 시키실 때 치킨무가 없을 것 같다 싶으면은 치킨무 추가로 별도 해가지고 시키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<clears throat> 맘터 좀 먹어봤는데 괜찮았던 것, 같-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